안녕하세요. 중고차화니의 최이사입니다. 오늘 저희 센터에 입고된 차량은 벤츠 S클래스 350 디젤 차량입니다. 이 차는 직렬 6기통 신형 엔진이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로커암 커버 수리와 고압펌프 아래 air bleed 라는 것을 수리를 하는 건데, air bleed를 수리를 하려면 이렇게 엔진을 내려야만 작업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로커암 커버는 지금 탈거해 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엔진을 분해하기 위해 이렇게 많은 부품들이 이렇게 탈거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쪽 보시면 이렇게 새고 있어요. 이쪽 고압 펌프 분리하려면 엔진을 이렇게 탈거를 해야 됩니다. 이쪽에 오일 누유된 거 보이시죠? Air bleed 교환한 상태고요. 자, 로커암 커버 조립하기 위해 체인 커버 작은 거 하나 부착했고요. 이렇게 엔진 분해한 김에 크랭크 retainer 또 같이 교환합니다. 이렇게 미션에 들어가는 크랭크 retainer 이렇게 같이 교환 들어가고요. 로커암 커버 조립은 끝이 났고요. 엔진을 다 올려놨고요. 이제 나머지 조립 중입니다. 벤츠 S350D 시운전 나왔고요. 차 조용히 잘 나가고 핸들 꺾임 없고요. 부드럽게 차 잘 나갑니다. 차에 뭐 진동이나 잡소리 없고요. 부드럽게 잘 나가요. 이 차는 직렬 6기통 신형 디젤 엔진이 달린 차량이고요. 이번에는 그 영상을 찍은 겁니다. 이렇게 성능 점검이나 세이프6 정비 문의는 저희 정비팀장님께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전화번호는 아래에 남겨놓을 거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많은 영상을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중고차화니의 최이사였습니다.